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아 오늘 얼굴 엄청 부었어. 와 얼굴이 너무 부었어 지금. 아니 사실 그날 먹었던 술이
맨 왼쪽은 우리 두 번째 코치 우리 버니버니.
숙취가 이틀을 갔어요. 와 나 그래가지고 아 얘 왜 안 받아? 디코를? 뭐야 디코 안 받니?
어, 하야.
뭐야 오랜만에 향수 바까?
음. 갑자기 한국 서버?
약간 너랑 나랑 이제 오랜만에 한번 슥.
아, 한국 서버로 가자. 어, 간만에. 야, 그리고 야, 맞아. 너 유튜브 각 하나 또 나, 나온 거 하나 더 있어.
아, 아 됐다 됐다. 뭐?
무작위 랜덤 스킨이 하나 나왔다?
어디?
스킨 밴달 들어가면 무작위 랜덤으로 이렇게 라운드마다 바뀐대.
우와! 아니 뭐라고?
레전드라니?
발로란트에 무작위 즐겨찾기 랜덤 스킨이 나왔다고?
음. 우와! 랜덤 스킨이라! <laughs>
오랜만에 한국 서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로 빅터 모드 그냥.
아씨. 나 같은 경우는 바로 장육컨 모드 들어가는 거야 그냥.
권총 라운드 킬당 오천냥. 일라만 줄래? 어, 일라만, 일라만.
아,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일라만.
뛰, 나 같은 경우 뛰는 거밖에 몰라.
번영도 지금 좋다? 들어가줘, 들어가줘, 들어가줘.
어 간다.
내놔줘.
어?
아씨.
어 그러게 이거 바뀌네. 어.
차링.
된모야 씨 라운드마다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랜덤 스킨이 적용되는 거였니 혹시?
어, 어, 맞아.
<laughs> 넌 뒤질래? 아, 뭔 약탈자 밴드 뭔 약탈자가 아닌가 이거 뭐야 너 뭔데?
근데 이거 왜 꼈어?
아니 그냥 라운드마다 그냥 한다길래 그냥 꼈지.
뭐, 이 새끼 팬텀으로 줌하는 거 봐. 너 장류컨이냐?
롱에 레인.
<laughs> 팬텀으로 누가 줌을 써? <laughs>
A쪽 레이나랑 소바.
아 나 이렇게 즐기면 안 되는데. 아 이건 그냥 트롤이잖아 지금.
유튜브 각 뽑는다며.
나는 유튜브 각이 아니라.
어디 놀아주지.
뭐야?
제발 하지마! 제발! 아니 최 최태님!
어, 어, 형. 안 보였어, 안 보였어. 내가 여기서 안 보였어.
아 그래? 아 그래 그럼 됐어. 어. 이거 해줘야 된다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.
어?
데모님, 제가 총 드렸는데.
아, 뭐야, 나 총이 있었어? 나 못 봤는데?
어?
아, 총 드셨잖아요. 드는 거 봤거든요?
어, 어, 형.
최 데모야 근데 싸대기 존나 마렵다 진짜. 아니 어떻게 피닉스 잡고 사 킬 육 데스를 쳐하고 있냐.
그 광역딜.
야, 근데, 야, 한국 서버는, 야,
아, 좀 아프거든요?
마우
우리 밤 뒤에 있어요.
아니 네온의 스팅어네.
유튜브가 확실하게 뽑네, 진짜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 진심으로.
야, 알았어.
어
어, 살짝 빨래요.
흉모름.
그렇지 이거지.
팔, 팔, 팔.
나이스.
야 좋은데?
너 뭐 했어?
나 소바 이십오 때렸는데?
뺑 깎게?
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. 다운 또 있을 거야 이거. 가볼까?
어?
정말 나이스 트레이드. 그렇지! 덴모야! 이게 슬라이딩이 야무졌다 야.
미드 하나 더. 미드 둘, 셋.
다 있다, 다 있다.
오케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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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머리 차야 돼. 머리 머리.
아군 떨어졌습니다.
머리 머리. 버니야 머리.
아 씨발.
오케이. 피타게 얘 피타게. 오케이.
네. A main 넘어온 거 몰라.
아군이 가자 가자. 간다.
너 궁 있어?
야 이거를 바로 내려오는 미친놈이 어디?
승리.
<laughs> 수고했어요.
버니야 다음 판 잘해보자.
근데 따니 따니 괜찮았는데?
와 우리 팀 초월자 진짜 죽여 패고 싶네. 레디언트 큐에서. 그냥 다음 판 잘하면 되잖아. 맞지?
아 다음 판 레이즈로 내가 캐리할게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와! 오! 오! 패치 됐구나!
뭐?
프랙처.
어? 야, 오, 야, 야, 뭐야?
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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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야, 오른쪽 없어졌어?
어, 오른쪽 없어졌지. 야 뭔가 A main은 존나 짧아졌네?
플래시 갈게.
대만 낙해주면 좋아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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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니야 씨 머리 버니야 버니야 머리 때렸어. 너 안 왔어?
아니 이게 여기 그 장판 깔려가지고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어 씨발 어.
오,
와 아깝다. 방금 근데 조준선만 정상적이었으면 둘 다 머리 따고 지금 해체하고 지금 게임 끝났을 듯.
얘 뭐야? 아이야 아이레드 이거 왜 이래?
덤벨 조준선 씨.
덤벨 뭐야? 왜 많아?
안테나 조심.
아 이거 다 갔다?
갈게. 아! 어?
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더 하나 더.
하나 더 하나 더.
아,
아 존나 웃기네. 아, 아 쟤는 저걸 또 왜 못 맞추는 거야? 아까 잘 쏘더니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해체하세요.
야, 안 보여.
못 들어요.
뭐야?
뭐야?
Nice! Let's go!
처치.
아, 나 이거
느낌 너무 없긴 하네요.
나이스 나이스.
아, 방금 거 인정. 방금 거 느낌 없었던 거 인정.
진짜 양민 플레이긴 하네.
아, 진짜 다 진짜로.
아 방금 뭐 얼마나 심했길래 저렇게 많이 말을 하는 거야?
아, 나 이거 아니야, 쏘리 쏘리. 아, 쏘리 쏘리.
아이레드님 여기다가 그냥 리콘 하나 가능?
내가
다운.
에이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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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셋.
아케이드 아케이드 하나?
아, 이걸로 어떻게 잡노?
내가 찾아줌. 적군이 한 명
어?
오
<laughs> 뭐야?
뭐야?
오! <laughs>
와 근데 아니 아이레드 근데 존나 잘해. 근데
덤벨 이거 뭐가 있나? 아, 한번 써볼까?
나 이미 장착했거든?
놈들을 쓰러뜨려.
어?
아, 진짜.
러닝샷 갈기려면
어? 어?
A 어디? 괜찮아?
어?
어?
예, 메인 메인.
어?
왜 잘 맞아 보이지?
솔직히 근데 그냥 내가 잘 쐈지. 덤벨 때문은 아닐 거야 이거.
어.
이면 세게 먹었다.
아, 두 명이서 나와. 아, 씨.
씨티 씨티 체임버. 버니님 잡아요. 취약 깔아드릴게.
좋아요. 어디에요?
아, 메인이래, 메인, 메인, 메인.
잠깐만 잠깐만.
오, 야, 이.
네, 네, 네.
아니, 이거 왜 머리가 잘 맞냐?
야 근데 이거 이거 왜 잘 맞는 느낌이냐?
수고했어요.
파이어님들. 근데 이거 왜 잘 맞는 느낌이냐? 바로 게임 엠브이피 안 김오치.